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칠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봤던 본문입니다. 시편 십칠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합독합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아, 영상으로 우리 새벽 예배 드리는 가족 공동체 성도 여러분 잘 지내시는가 이제 궁금합니다. 새벽에는 이제 장로님들 한 몇 분 이렇게 또 새벽 예배를 우리가 꼭 지키고 있어요. 우리 교역자들이 또 빈성전을 또 잘 지키고 있습니다. 예배는 우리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져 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영상을 좀 잘 보시면서 이럴 때 본인의 신앙을 관리를 좀 해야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구역장들 정도 되면 좀 리더자들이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영상들을 구역원들에게 좀 보내주면은 이분들이 이런 코로나 시대, 성전에 오지 못한 이런 시대에 아, 그분들의 신앙이 무너지지 않고 아, 좀 보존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조금씩 우리가 더 노력을 좀 해주시기를 담임 목사가 부탁을 좀 드립니다. 삼 절 오늘 보면서 오늘 이 삼 절 한 절 가지고 새벽에 묵상해야 될 것 같아요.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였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합니다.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다윗이 이 시편 십칠 편을 이제 특별히 새벽에 아침에 드리는 기도라고 하는데, 이제 구절구절을 살펴보면은 잘못 이걸 해석하면 굉장히 교만한 걸 우리가 좀 볼 수 있어요. 나는 흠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정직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내가 그래도 하나님 아, 잘 섬기고 있습니다. 뭐 이러한 것으로다가 기록을 쭉 해놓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교만한 눈으로 보지 말자. 그 다윗의 그 심중이 어땠느냐 하면은, 그래도 나는 하나님 열심히 섬기려고 노력했습니다. 내 마음을 감찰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런 마음이었다 라고 하는 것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편의 묘미가 사실은 이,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요. 오늘도 삼 절 한 절 속에 기승전결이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 한 절만 가지고도 설교 한 편 정도가 나올 이런 상황이란 말입니다. 자기의 그 마음을 교만한 것 같지만은 솔직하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솔직하게 고백해야지 어디 가서 우리가 솔직하게 고백합니까? 사람들에게 내가 솔직하게 고백한다. 솔직함이 오히려 상처로 다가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는 가릴 거는 가리고 말하지 않을 거는 말하지 않고, 이게 이제 살아가면서 우리가 얻는 삶의 지혜란 말이에요. 우리가 보는 사람마다 뭐 내 가정에 있는 거, 나의 삶에 있는 모든 부분들을 다 솔직하게 이야기한다. 근데 그걸 제대로 들어주는 사람도 별로 없고요. 그리고 제대로 이해하면서 그것을 인정해 주는 사람은 더더군다나 별로 없단 말입니다. 요즘 하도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니까 이제 목회자분들이 또 개척교회나 그런 분들이 가끔 연락을 해서 목사님 한번 차 한잔 아, 대접해 주세요. 많이 모일 수가 없으니까 한 명씩 옵니다. 그러니까 어제도 한 분 오셔서 이렇게 같이 오랜 시간 대화를 했어요. 이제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랜 교인들은 그래도 견뎌내는데 초신자들은 이런 상황이 길어지니까 아예 뭐 나오지도 않고 뭐 연락을 해도 연락도 받지도 않고 뭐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저와 함께 차를 마시면서 또 그런 지혜를 얻습니다. 근데 저도 지혜를 얻지요. 그러면 제가 그분의 살아온 과정을 또 여쭤보고, 그리고 나의 살아온 과정과 목회한 과정을 또 이야기하고, 그런데요, 이게 내가 진짜로 꺼내놓고 나의 모든 것을 다 이야기해주고 싶어도 사실은 그게 잘 안 돼요. 그냥 목회의 테크닉적인 부분들만 서로 가볍게 이렇게 주고받고 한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것을 다 내어놓는다. 여러분, 가까운, 가장 가까운 집사람에게, 아내에게도 이게 잘 안 되는 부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하나님에게는 이걸 내어놓습니다. 자기의 마음을 다 드러내놓는 거란 말이지요. 왜요? 인간은 이러한 진심에 오히려 상처를 주고 화살을 쏘지만 하나님은 감찰하신다.
어제도 봤어요. 감찰이 지금 경계하고 네가 잘하나 못하나 이걸 평가하는 자리가 아니라 살펴주시는 자리, 보호하시는 자리, 해결해 주시는 은혜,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심중을 감찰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먼저 삼 절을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크게 두 가지로 보겠습니다. 먼저 유혹이라고 하는 것은 악한 영이 우리들에게 다가와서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려고 여러 가지 것들을 유혹합니다. 흔드는 것이죠. 그런데 또 하나는 테스트, 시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은 하나님에게로부터 출처가 나와요. 우리를 무엇인가 더 주시기 위해서 그 믿음을 흔들으시는 테스트하는 것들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본질적으로는 달라요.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키는 결론적인 부분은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테스트를 겪으며 나가는 존재들이에요. 역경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설교 제목이 역경 속에 번영의 씨앗이 담겨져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일부러 흔들어 보시는 거예요. 테스트하는 거란 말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죠. 시험이 오느냐? 그러면은 기뻐하라. 왜요? 테스트이기 때문에. 이 테스트가 끝나면은 우리는 한 단계 더 클 것이고 그 안에 하나님이 번영의 씨앗을 담아놓은 것을 알기 때문에 이 테스트 뒤에는 하나님이 축복이라고 하는 부분을 묻어두셨기 때문에 이걸 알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자신에게 닥쳐오는 시련과 역경을 적어도 이런 눈으로 시각으로 바라보고 이해할 줄 아는 이제 성숙한 신앙, 이게 돼야 돼요, 여러분. 어린 신앙이었을 때는 이게 시험, 이게 유혹인지 시험인지도 제대로 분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려움 속에 묻혀서 우리는 그 어려움과 함께 뒹굴면서 그렇게 원망하고 신앙도 그런 형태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초신자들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제 다윗 정도로 신앙이 좀 성장해서 하나님 앞에 이제 주고받을 수 있는 이런 관계가 좀 되었단 말입니다. 그렇다면은 아, 하나님이 이 어려움을 통해서 나를 흔들고 계시는구나. 이 코로나를 통해서 나의 가정을 흔들고 경제를 흔드는구나. 그렇다면 이 테스트를 잘 견디면은 하나님이 이 코로나 속에 번영의 씨앗을 담아놓고 있구나.
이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축복의 씨앗을 담아놓고 있구나라고 하는 이러한 눈으로 우리가 접근하고 보고 이겨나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새벽에 영상으로 참여한 우리 가좌 공동체 성도 여러분이 이런 신앙이 좀 되시기를 바라요. 우리 공동체 성도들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여러분, 작은 시험과 연단 앞에서 우리가 울고불고 그러면서 인생을 비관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이 연단 속에, 이 어려움 속에 하나님이 번영의 씨앗을 숨겨놓고 있다. 그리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이 시험을 이겨나가는 우리 공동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삼 절에 보면은 그 다음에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신다. 저는 이 구절을 읽다가 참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제가 은혜 받은 게 바로 요요 단어입니다. 밤에 우리를 찾아오신다. 그리고 감찰하신다. 참 얼마나 여러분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는 표현입니까? 여기서 찾아오신다란 원어적인 뜻은 파카드라고 해서 방문한다. 하나님이 방문하는 거예요. 특별히 언제요? 캄캄한 밤에, 밤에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밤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고난을 의미합니다. 내 힘으로 헤쳐나갈 수 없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막 외부에서 폭풍우가 몰아치는 이런 캄캄한 밤. 이 캄캄한 밤에 우리는 외로이 이 인생이라고 하는 바다에 내 배를 띄우서 혼자 노를 젓고 외로이 살아가는 존재들. 그런데 그 캄캄한 밤에 우리 주님이 찾아오신다. 방문하신다. 그래서 다가오는 파도를 향해 명령하시고 우리 인생의 배를 잠잠케 만들어주시는 이 역사가 오늘 이 시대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캄캄한 밤을 만나셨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있는 상황에 캄캄한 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 주님께서 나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내가 캄캄한 밤을 만나면은 주님께 찾아갈 힘도 없고 기도할 힘도 없고 말씀을 볼 힘도 없고, 어느 분들은 영상을 핸드폰으로 보내도 이 핸드폰을 누를, 눌러서 이걸 볼 만한 그런 어떤 의지가 발동하지 않을 때 이 캄캄한 밤에 주님이 여러분을 찾아가시는 거예요. 왜요? 혼내키려고요? 아니에요. 감찰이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 어제도 계속 봐옵니다. 살펴주시려고. 필요한 게 없는가? 내가 지금 해결해 줄 게 없는가? 지금 너의 상태가 어떤가? 그거 보시려고 캄캄한 밤에 찾아오시는 주님.
여러분, 이 단어 꼭 잡고 이겨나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흠을 찾지 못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왜 이 단어를 자꾸 이 다윗이 사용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떳떳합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저는 하나님 말씀대로 어떻게든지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라고 하는 이런 자기 태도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을 향해서는 이 다윗이 어떤 태도냐면 적어도 나처럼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어야 된다, 이런 자신감은 있단 말입니다. 이거 배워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교만하려고 하는 이런 마음을 배우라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을 향해서 우리 직분자들은 나처럼 기도하는 거 좀 같이 배우자. 기도의 자리 나와 함께 나가자. 예배, 이럴 때 우리가 예배도 중심으로 해야 된다 라고 하는 이러한 여러분 인생의 가이드 역할 정도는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 교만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다 다운되는 분위기고 부정적인 분위기로 갈 때 우리 직분자 그 누군가가 그 중심에 서서 아니야, 이럴 때 우리가 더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가야 돼라고 그러한 분위기를 다시 반전시킬 수 있는 이러한 좀 성숙한 사람들이 오늘 필요한 거예요. 이러한 사람이 바로 캄캄한 밤에 북극성과 같은 길잡이 별이죠, 여러분. 이정표와 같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이정표는 이쪽으로 가야 된다, 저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방향을 가르쳐주는 그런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치 않겠습니다. 내 의지적인 결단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지정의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로보트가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으면 이 말씀에 대한 반응은 내 의지적인 결단으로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범죄하지 않겠습니다. 결단하고 그런 자리에 가지 않고 그러한 사람들과 만나지 않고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나의 의지적인 결단, 이게 다윗에게는 늘 따라옵니다. 물론 이제 안 될 때도 있겠죠. 그런데 그럴 때 다시 회개하고 또 의지적인 결단하고 또 결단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 이런 말이죠. 내가 입술로 범죄하지 않겠습니다. 부정적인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부분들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마귀의 시험은 성도를 넘어지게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테스트는 우리를 자라게 하고 그 안에 번영의 씨앗을 숨겨놓고 축복의 씨앗을 숨겨놨다 라고 하는 것 분명하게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그런데 이러한 시험 어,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늘 피나는 영적 전쟁이다 라고 하는 걸 인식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의지적인 노력과 결단을 하면서 나가야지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뚫고 나갈 수 있습니다. 대부분 하나님은 예고 없이 이러한 시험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러나 시험을 만나거든, 어려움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뻐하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 캄캄한 밤에 하나님이 우리를 방문하시기 때문에, 그 캄캄한 밤에 주님이 오셔서 나에게 몰아치는 온갖 파도를 잠잠하게 만들어 주실 걸 믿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감사하면서 이 시험과 연단 속에 이겨나가는 우리 가좌 공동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또 힘을 얻습니다. 말씀을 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뜻하지 않은 인생의 캄캄한 밤을 만납니다. 물질의 캄캄한 밤을 만납니다. 누군가 와서 내 인생에 문을 두드리시는데, 누군가 와서 캄캄한 내 인생의 밤에 다가오는 파도를 잠잠케 하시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여 피 흘리신 주님이신 것을 우리가 이 새벽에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를 살펴주시기 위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캄캄한 내 인생 속으로 들어오신 주여, 이제 나의 문제가 해결되었음을 믿고 주님 손잡고 걸어가는, 동행하는 우리 모든 가좌 공동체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